아, 저 경험이 없습니다. 아, 사내연애 되게 그냥 생각만 해도 좀 좋지 않나요? 그냥
소주잔 피해주세요.
아,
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죠. 네.
Come on, come on.
자, 첫 번째 사내연애
하나, 둘, 셋.
어? 나만?
왜?
왜?
혹시 뭐 경험이 있으신가요?
<laughs>
경험?
네.
저 진짜 GRC 안에서 경험 없고.
네.
근데 일단은 만날 땐 좋은데 헤어지고 나면 너무 불편해요.
아니, 연애를 할 때 벌써 헤어질 생각부터 하고 만나시나요?
사람은 항상 미래를 대비를 이제 해야 하는데 같은 엘리베이터를 단둘이 탔어요.
네.
어쩌다 불편하잖아요.
찬성은 왜?
먼저 하시죠.
아, 예.
왜 저한테.
아, 사내연애 되게 그냥 생각만 해도 좀 좋지 않나요? 그냥.
근데 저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같은 회사면은 모르겠는데 층이 다르거나 뭐 엘리베이터를 다르게 쓴다거나 이런 경우는 뭐 점심시간에 만날 수도 있고.
점심시간에 다른 동기랑 둘이서 밥을 먹어요. 제가 매니저님이랑 둘이 커피를 마셨어.
네.
근데 지나가는 남자친구가 그 모습을 보고 바로 이제 이 카톡이 오는 거죠. 너 왜 딴 남자랑 커피 먹어? 이렇게. 그러니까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다 드러나고 감시당하고 있잖아요.
아니까. 근데 그 만나기 전에 얘기를 하지 않나요? 자기가 저기 사랑.
그걸 다 얘기해요?
뭐라고 얘기해요?
나 오늘
<laughs> 아니요.
아.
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나 저기 동료랑 저기 예, 커피 한잔 한다.
커피 한잔 할 거다.
네.
뭐, 네, 뭐 일거수일투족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보통 그러지 않나요?
그 정도는 할 수 있는데.
네, 보통 그러잖아요. 보통 뭐, 예, 뭐. 네.
아, 그렇게 하시나 보다 그러면.
예, 뭐.
항상 허락을 구하시는 타입.
아니 허락이 아니라 약간 저희는 스케줄을 어떤 sharing 한다는 거죠. 아니,
맞아, 사랑꾼이시구나.
네, 사랑하는 사람과 저 sharing. 네.
연애는 방지연 영구님처럼 영구님?
네.
영구님.
영구님.
영구님, 아니 어떤 분 저보고 방구원님이라고. 아, 예, 넘어갑시다.
네.
예.
너무 좋죠.
아, 어쨌든 사내 연애는 저는 해보고 싶은 건 아닌데 예, 적극 좀 권장을
저도 좋은 것 같아요.
권장?
드리고
적극 권장.
권장.
예, 드리고.
아, 애매하다. 이거 진짜 애매하다.
저는 이거 flirting.
저는 X.
또 X.
근데 저도 X. 너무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
네.
굳이 왜 흔적을 남기냐. 약간 조용히 타고 나가면 되는데. <laughs>
아니 이게 뭐 사실 흔적을 남겼다라고 하는데 그 지울 수가 있잖아요, 사실. 제거하고.
이거 좀 위험한데요?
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.
위험하신데요?
위험해.
저 경험이 없습니다.
나 지금 사랑꾼인 줄 알았는데.
저 차도 없습니다. 차도 없어요.
아, 그래요?
뭐 아까 my everything 어쩌고 <laughs>
아, 이거 이제 예를 들어서 시뮬레이션이라는 거죠. 네, 제가 직접 그랬다는 게 아니라, 네.
아.
예, flirting인 것 같습니다.
그 정도는 그러니까 같이 밥 먹는 자리에서 저번에 뭐 매니저님이 조개 싫어한다는 게 제가 그냥 기억이 났어요. 근데 조개 안 드신다지 않았어요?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닌가.
약간 요런 혼자 막 나서가지고 자리 때마다 뭐 좋아하지 않다 하지 뭐 좋아한다 하지
flirting이 아니.
아, 혜란 씨, 혜란 씨, 조개 안 먹어요, 조개.
않았어? <laughs>
아, 시키지 마요. 뭔 소리 하는 거예요, 실장님. 뭐, 옆자리가 아니고 저 멀리 있는데 가만히 있다가 혜란 씨 저거 안 드시지 않으세요?
와가지고.
이런 flirting.
그냥 진짜 친구들끼리 야 그냥 하나로 통일해 이랬는데 아 야 얘 돈가스 못 먹어 이렇게 하면 이거 완전 flirting. 위기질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조금 그 뉘앙스가 달라질 수 있을
그렇네요.
근데 멘트 괜찮네.
것 같아요.
괜찮네.
얘 돈가스 못 먹어.
이건 정말 제 친구가 한 건데요.
네.
헐, 재밌겠다.
<laughs>
모 군이. 모 군.
네, 제 친구가 한 거고 절대 저는 아니고요.
네, 네.
네.
네, 이제 숙취해소제를 사줄 것 같다.
숙취해소 소재
그럼 뭐 따로 챙겨준다는 거죠?
근데 만약에 숙취해소제를 고른다면은 2+1 제품을 고를 것 같아요.
네.
하나는 지금 먹고 하나는 집에 가서 먹어라.
내일 먹어라.
홀리.
거기까지?
그리고 하나는 제가 먹고.
제가 본 거. 이제 고깃집에서 회식을 할 때 마늘을 막 이제 좋아하는 분은 마늘을 막 구워 먹는데 그럼 이제 마늘을 이 사람이 잘 먹는 걸 보고 아 마늘을 좀 더 구워줘야겠다 해가지고 막 마늘을 더 달라고 해서 막 구워줘요.
네.
그리고 그거를 다 끌어 모아가지고 소주잔에 마늘만 이렇게 이렇게 앞에 틱.
아, 대박.
와, 그거 너무 감동인데, 그거?
다음에 에브리띵한테 한번 그렇게 해드리세요.
써먹어야겠다. 네, 아니 저 everything 그 갈릭을 좀 좋아해요. 네.
근데요, 저는 좀 그런 게요.
갈릭.
소주잔 닦기 힘들어지잖아요, 거기 아주머니들.
아,
소주잔은 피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접시, 일반
종이컵에?
종이컵
접시에?
접시나 소주잔 편하게 닦으면 되는데 기름, 아, 좀
하겠습니다. 아,
그쵸, 이제 기름이 묻긴 하죠.
그렇잖아. 네, 알바 안 해봤네. <laughs> 모르겠지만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건 진짜 flirting이다라고 느꼈던 거는 대신 마셔주는 거.
네.
이게 먹는 거를 힘들어 하는데 거기서 막 옆에서 내가 대신 마셔줄게. 약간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요.
근데 너무 술이 먹고 싶을 수 있어요.
<laughs> 오늘 술이 너무 땡겨.
왜요? 근데 계속 템포를 맞춰야 되니까 아, 내가 얘 것까지 먹으면 안 될까?
내가 네 것까지 먹을게.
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.
근데 여기서 기준이 생길 것 같아요.
뭔데요?
그 같은 컵으로 먹으면 flirting이고 이거 덜어서 먹으면 flirting 아니에요.
에이, 굳이 이렇게까지.